자궁 절제술은 보통 이제 두 가지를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궁 전체를 다 드러내는 전자궁 적출술하고 자궁 경부를 남겨놓고 자궁 체부만 제거를 하는 아전자궁 적출술이 있는데요. 요즘의 경우에는 자궁 경부가 이제 부부 생활이나 이런 거에 영향을 주고 오르가즘이나 이런 거에도 연관이 있다고 보고가 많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자궁 경부를 남기는 아전자궁 적출술을 권유를 합니다. 그리고 자궁이라는 게 사실은 여성성의 상징이기 때문에 없는 경우에는 나는 여성으로서 끝이 난 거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사실 여성 호르몬은 대부분의 경우 난소에서도 다 분비가 되기 때문에 자궁 자체는 여성 호르몬과 크게 관계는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난소가 남아있으면 본인의 여성 호르몬은 계속 나오기 때문에 여성성은 유지가 되는 거고요. 자궁이 없다고 해서 심리적으로 이제 위축이 돼서 아무래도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는 것 같은데, 남편과 힘을 합쳐서 심리적으로도 안정이 되고 육체적으로도 안정이 된 후에는, 수술하기 전에는 본인이 생리통이나 과다출혈 등으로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수술로 인해서 그런 증상들을 다 극복을 했기 때문에 도리어 부부 생활에는 더 도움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